오늘은 삼성전자의 미래가 달려있는 분야인 파운드리 분야에서 나온 중요한 소식을 집중 분석해드리겠습니다. 핵심 내용만 빠르게 전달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최근 삼성전자가 이 나노 공정 물량 수주를 위해 엔비디아, 퀄컴과 함께 공정평가를 진행 중이라는 정보가 나왔습니다. 이는 현재 파운드리 시장에서 압도적인 일 위인 티에스엠씨를 따라잡고 진정한 경쟁체제를 구축하겠다는 삼성전자의 강력한 의지입니다. 그렇다면 삼성전자가 왜 이렇게까지 이 나노 파운드리 수주에 집중하는 것일까요? 파운드리 분야는 반도체 산업의 쌀이라고 불릴 만큼 모든 첨단 아이티 기기의 근간을 이루는 분야입니다. 특히 에이아이, 자율주행, 고성능 컴퓨팅 등 미래 기술의 발전은 더욱 미세하고 전력 효율이 높은 반도체를 요구하고 있는 중이죠. 그 최첨단 기술의 집약체가 바로 이 나노 이하의 초미세 공정입니다. 누가 이 최첨단 공정에서 앞서 나가느냐가 미래 반도체 시장의 승자를 결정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는 거죠. 삼성전자는 바로 이 이 나노 공정 기술력을 기반으로 엔비디아, 퀄컴과 같은 핵심 고객사들의 물량을 확보하여 티에스엠씨와의 격차를 좁히겠다는 명확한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삼성전자 반도체 사업의 미래 생존과 직결된 사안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경쟁사보다 먼저 지에이에이와 같은 신기술을 도입하며 이 나노 공정에서 기술적 우위를 확보하기 위해 모든 역량을 총동원하고 있습니다. 이 나노 공정 수주는 삼성전자의 차세대 파운드리 기술력이 글로벌 최고 수준에 도달했으며 양산 가능함을 증명하는 부분입니다. 이는 향후 일 점 사 나노 등 더 미세한 공정 개발 및 고객 확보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파운드리 시장에서의 위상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킬 것입니다. 이러한 핵심 사업의 경쟁력 강화가 기업 가치 재평가로 이어져 주가 상승을 이끄는 강력한 요인으로 작용하는 거죠. 이번 이 나노 공정 수주는 삼성전자 경영진의 강력한 의지가 담긴 행보로 볼 수 있습니다. 이 나노 공정 수주의 결과는 삼성전자의 기업 가치를 한 단계 도약시킬 결정적인 변수가 될 것입니다. 불확실한 시장 환경 속에서도 미래 핵심 기술과 시장 선점에 과감히 투자하는 삼성전자의 도전을 응원하며 우리는 흔들림 없이 삼성전자의 장기적인 성장 가능성을 믿고 투자하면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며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앞으로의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저는 더욱 알찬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